샬롬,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에서 십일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시면서 당신의 구속사역을 일목요연하게 설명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분노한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 하였고 예수님은 그들의 손을 벗어나 예루살렘을 떠나시게 됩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의 일곱 번째 이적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데, 이는 이 이적을 통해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의 주 되심을 증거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믿는 이들도 많이 생겼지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음모를 구체화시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을 아시죠? 이는 다른 나라에 가게 되면 그곳의 문화와 관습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제가 예전에 여행 관련 책에서 재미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각 나라별 제스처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우리가 종종 긍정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바로 이 오케이라고 하는 제스처가 프랑스와 터키, 그리고 브라질과 베네수엘라 등에서는 매우 모욕적인 욕설로 쓰인다고 합니다. 또한 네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부정의 표시로 사용하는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행동이 좋다는 긍정의 표시로 사용이 되고, 그리스는 우리가 긍정으로 사용하는 고개를 끄덕이는 행동이 부정을 나타내는 거절을 의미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익숙한 것이라 하여도 내가 속한 곳이 어딘가에 따라 우리의 행동과 삶의 모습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진 나사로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나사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덤 속 죽은 자의 모습으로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말은 더 이상 나사로를 죽은 자의 모습으로 머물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가 죽음의 자리에 있을 때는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두는 것이 맞지만 이제는 생명의 자리에 있기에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나사로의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음의 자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망의 옷을 벗고 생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과거 죽음의 자녀로 살아갔던 모습은 이제 다 벗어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답게 과거의 모습이 아닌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알기 전 우리가 가지고 있던 잘못된 습관을 버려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천국 시민답게 천국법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천국의 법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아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과감히 벗어버리고 천국 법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죽음의 옷을 벗고 생명의 삶을 살라고 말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법, 천국의 법을 깨닫고 그 법에 따라 살아감으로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 자유와 천국 백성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죄악된 삶의 모습이 아닌, 죽음의 자녀의 모습이 아닌 생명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과거의 그 모든 습관들을 이제는 내려놓고 예수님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진정한 자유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